어, 미백이 부족하고 기미 잡티에 그냥 이거를 십오 분 정도를 이렇게 딱 붙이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고 십오 분 정도 계시게 되면 피부 굉장히 뽀얘지고. 소사님들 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숫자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소사님들하고 어, 정말 편하게 어, 스킨 돈 주고 사지 않고 집에 쓰레기통으로 가는 재활용 재료를 가지고 아주 좋은 스킨을 소소님들하고 함께 해보려고 하는 건데, 정말 너무 간단하고 쉽고 그리고 여러 가지 용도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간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기미잡티도 관리하고, 기미잡티에 좋은 게 미백이잖아요. 뽀얗게 피부도 맑게 하면서 어, 보습도 조금 주고, 그리고 이제 어, 수분 뺏기는 수분도 좀 보충하고, 요즘 바람이 많이 불어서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주름 관리도 하면서 비타민이 가득 들어있는 재료를 가지고 오늘 할 건데, 어, 뭐를 할 거냐? 바로 짜잔! 어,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스킨이고요. 정말 너무 좋아서 제가 이렇게 혼합을 해서 쓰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있는 오이나 다시마는 기존의 스킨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레몬이랑 다시마를 넣어서 제가 쭉 육 년 정도를 사용을 했는데 정말 진짜 좋은데요. 어, 약간의 단점이 밤에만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정말 매일매일 좋은 거는 아침에도 바르고 저녁에도 바르면 좋은데 그게 조금 아쉬움이었는데, 오늘은 어, 요렇게 혼합을 해서 써봤더니 아침 저녁 쓰시기도 너무 좋고, 어, 오늘 만드는 거는 미스트 용도로도 쓰고 스킨으로도 쓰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우리가 바쁘면은 또, 어, 못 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 또 살짝 또 아침에 화장을 잘 먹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으로 오늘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스킨을 만들 건데 재료가 무엇일까 보이시죠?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짜잔! 너무 간단하고요. 이게 여기에 있는 게 정말 어, 이것도 어, 우리가 육수물을 우리고 나면 쓰레기통으로 그냥 들어가거든요. 너무 아까워요. 요즘 비타민 보충하고 귤이 가장 맛있을 때라서 귤, 귤을 먹잖아요. 이 껍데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걸 다 버리잖아요. 쓰레기통으로 가는데, 쓰레기통으로 가면 쓰레기가 되겠지만 우리가 재활용을 잘하게 되면 어, 환경도 살리기도 하지만 우리 피부를 좀 건강하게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재료들이거든요. 오이는 우리가 기미 관리할 때 밝, 밝은 피부를 원할 때 항상 오이 스킨을 하잖아요. 얘가 어, 피부 미백에도 굉장히 좋기도 하지만 피부 보습에도 되게 좋아요. 비타민이 정말 많이 들어있거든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브로콜리보다는 오이 스킨을 사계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더 좋거든요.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이 요렇게 하나 요렇게 점여 갖고 놓으시면 되고요. 귤 껍질. 그리고 피부 주름 관리에 정말 좋은 알긴산 성분이 들어있는 바다의 보약 다시마를 같이 혼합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어, 요거 세척하실 때는 깨끗하게 닦으신 다음에 식초랑 소다를 넣고 어, 물에다가 십 분 정도 담가놨다가 맑은 물로 헹궈서 하시면 되고요. 다시마 같은 경우는 솔로 깨끗이 닦으신 다음에 어, 요거를 삼십 분 정도 물에다 담가놔서 짠기를 조금 빼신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다시마는 손바닥 정도만 있으시면 되고 오이 한 개, 귤 껍질은 요거 지금 여기 세 개 분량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면 정말 좋은 스킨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스킨 만드는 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킨 만드는 재료 이제, 어, 요렇게 준비를 해보고요. 귤 껍질 세 개 분량이고요. 오이 한 개 요렇게 자르시면 돼요. 요렇게 자르시면 되고요. 다시마는 손바닥만 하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뚜껑 있는 그릇을 준비하셔서 여기다가 이제 다 담아줍니다. 오이를 먼저 담아주고요. 그리고 다시마를 담아주는데 좀 이렇게 찢으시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조금 찢어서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다 껍질을 넣는데 이렇게 넣지 마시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준비가 끝났어요. 그러면 정제수를 넣어주시는데 정제수는 큰 컵으로 한 컵이고요. 그리고 정제수가 없으면 수돗물 받아 놓으셨다가 이십사 시간 하루 정도 놔뒀다가 위에 있는 물로만 하시면 돼요. 이걸 여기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되게 간단하게 만들거든요. 근데 많이 만드셔도 되니까 요 정도면 이 컵으로 한 컵이면 물로 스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놔두시면 어, 요거를 이대로 그냥 실온에 두셔도 되고 냉장고에 두셔도 되는데 이틀 정도 있으면 이게 굉장히, 어, 맑은 물 약간 이제 노란빛의 스킨이 발효돼서 나와요. 그래서 이대로 냉장고에다 이틀 정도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담은 지 저거, 지금 한 삼 일 정도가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우리가 스킨으로 쓸 거잖아요.
이렇게 걸름망이 있는 데다가 그냥 이거를 따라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러면 다시마에 나온 알긴산 성분이 여기 안에서 우러가 나가지고 끈적한 그런 형태로 스킨이 나오거든요. 지금 걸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런 색깔의 스킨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스킨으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 요것만 가지고는 약간 밀리기만 하고 보습감이 조금 부족해요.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어, 우리 피부 피지 구조랑 똑같이 생긴 흡수력이 높은 호호바 오일을 여기다 넣어주는데 세 방울 정도 넣어주시면 그러면 끈적거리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스킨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어, 미스트 병에다 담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릇에다 화장솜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이 화장솜을 여기다가 깔고요. 이게 굉장히 효자 노릇을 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쓰기도 정말 간편하고 편하거든요. 우리가 필요할 때 딱 꺼내서 쓰면 되니까 이 주 정도 쓸 분량을 열다섯 개 정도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 부어줍니다. 막 가득 붓는 게 아니라 화장솜이 살짝 젖을 정도로만 요렇게 하시면 쓰시기에 정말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미스트 병에다 넣어줄게요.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쓰실 때 흔들어서 쓰시면 되고 부어주면 됩니다. 이제 큰 컵으로 하나 정도를 하시게 되면 다시마도 먹고 어, 오이도 먹고 이래서 제가 물이 정제수가 살짝 줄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하시면 되고 이렇게 스킨 화장솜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발라보도록 어, 발라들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화장솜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쓰시는 거는 어, 저녁에 정말 세수하기 귀찮다. 사실은 어, 요즘 외출도 많지 않고 그래서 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밤에 세수 안 하고 그냥 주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이거를 쓸 기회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도 사실은 어, 귀찮을 때는 세안 안 하고 그냥 자거든요. 아침에 출근할 때 세안하시고 나와서 이 화장솜을 그냥 이대로 가져다가 어, 세안하신 얼굴에다가 스킨 바르는 대신에 어, 더 한번 피부에 세안하고 남은 잔여물, 잔여물을 닦아준다 생각하시고 어, 이렇게 하셔도요. 피부 미백도 살아나기도 한데 오이의 상큼한 냄새도 나면서 어, 피부에 자극도 되지 않고 그리고 화장이 너무너무 잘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피부도 조금 맑게 관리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놓고 기미나 잡티가 많이 있는 곳에 보습이 부족한 곳에는 어, 이렇게 붙이시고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십오 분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 이렇게 피부가 다 가져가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딱 떼어내면 그 자리가 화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쓰시고, 그리고 스킨으로 우리가 만든 건 언제든지 어, 아침에 세안하고 뿌려, 저녁에 세수하고 또 뿌려. 어, 알코올로 하시는 것보다 정제수로 하시는 게 더 소프트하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바르시고 나서 보시면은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그냥 정제수 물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비타민이 정말 많이 들어있잖아요. 피부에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떠한 자극을 주는 것도 아니면서 피부는 호호바 오일을 우리가 살짝 섞어서 했기 때문에 어, 비싼 스킨 용도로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너무 만족스러운 스킨이 되거든요. 그래서 몇 번을 뿌려도 부담이 안 되고 눈도 안 따갑고 낮에 뿌려도 되고 정말 만만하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뿌린데 또 뿌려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떤 느낌도 없어요. 그리고 너무 상큼하고 그리고 시원해요. 그래서 약간 지성이신 분들이 뿌리셔도 어, 시원하게 뿌리실 수 있고 요즘도 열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건조할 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시면 되고 이걸로 한번 또 문질러 볼게요. 지금 너무너무 어, 소사님들이 이거 뿌-, 만들어서 써보시면 깜짝 놀라는데 어, 에센스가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보습력이 좋아요. 그래서 끈적거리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소프트한데 어?
근데 이게 지금 어, 스킨 용도로 쓰는 건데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는 거야? 이렇게 느낄 정도거든요. 또 피부가 굉장히 맑아져요. 이렇게 문질. 왜냐면 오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거든요. 화장 여기다 쫙 이렇게 하셔도 화장이 정말 잘 먹어요. 쿠션을 하고 바깥에 나가면 쿠션을 내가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모를 정도로 어, 쿠션이 들뜨지 않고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스킨 용도로, 에센스 용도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무엇보다 비타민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겨울에 어, 칙칙한 피부를 조금 살릴 수 있는 오이와 어, 귤을 가지고 하시면 되고, 어, 귤 껍질 아닌 다른 오렌지나 이런 거 있으시면 오렌지 껍질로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어, 내가 섞어 갖고 혼합하시면 되는 거니까. 저는 오늘도 어, 정말 돈 십 원도 안 들이면서 어? 스킨 만들었는데 스킨 이 정도로 좋아? 어, 이렇게 생각이 되는 아주 상큼하고 어, 뽀얀 미백을 가져다 주는 어, 피부를 굉장히 맑게 해주는데 한몫을 하는 오일을 같이 혼합해서 우리가 스킨을 만들어 봤거든요, 선생님들. 아, 스킨 만들어 갖고 우리 열심히 써보고 올겨울에도 어, 피부 건조해서 조금 벗어나고 수분도 조금 보충하면서 피부를 조금 맑게 가꾸는데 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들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남잖아요. 남으면 어, 이런 작은 병에 담아서 냉동실에다 넣어놨다 다 쓰시면 또 꺼내서 녹여갖고 쓰시면 어, 오랫동안 쓰실 수 있어요. 아, 화장솜에 이렇게 해서도 쓰고 스킨으로도 쓰고 정말 어, 만만하게 정말 잘 쓸 수 있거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나가시기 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우리 소사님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기미를 정말 하얗게 하는 어, 트라넥 삼산을 가지고 우리가 트라넥 삼산을 활용해서 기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소사님들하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